我这个人啊，就是个操心命，事无巨细都要亲自去做。可结果呢，换来了一大堆麻烦事儿。我就以为啊，我多做一点，别人就可以少做一点。可谁知道他们居然把我想成那样，真是好人难当。看来啊，我真是多余了。也对，大家各司其职嘛，我只做好我的工作就行了。我这个人啊，就是个操心命，事无巨细都要亲自去做。可结果呢，换来了一大堆麻烦事儿。我就以为啊，我多做一点，别人就可以少做一点。可谁知道他们居然把我想成那样，真是好人难当。看来啊，我真是多余了。也对，大家各司其职嘛，我只做好我的工作就行了。 내가 원래 걱정이 많은 사람이라서 1부터 10까지 모두 내가 직접 해야 하는 사람이잖아. 결국 골치 아픈 일만 생겼어. 나는 내가 좀 더 많이 하면 다른 사람들은 좀 덜 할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누가 알았겠어. 그들이 날 그렇게 생각할 줄이야. 정말 좋은 사람 되기 어렵네. 내가 정말 쓸데없는 짓을 한 것 같아. 하긴 다들 각자 맡은 바 일이 있으니까 나도 내 일만 잘하면 되지 뭐. 오늘은 대화문이 아니라 길게 말하는 연습을 해볼 거예요. 내가 걱정이 많은 사람이다. 내가 고생할 팔자다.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는 단어가 있는데요. 操心命. 操心이라는 이 단어는 걱정하다, 신경 쓰다 라는 이런 단어잖아요. 근데 뒤에다는 命, 팔자라는 命이라는 이 단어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操心命 하면은 다른 사람들의 걱정을 많이 해주거나 또는 사소한 일까지도 다 신경 써야 하는 스스로를 이제 피곤한 성격이 있잖아요. 이랬을 때도 操心命이라는 이 단어를 쓸 수 있습니다. 我这个人啊，就是个操心命。我这个人啊，就是个操心命. 그럼 만약에 친구가 별거 아닌 사소한 일까지도 다 신경 쓰고 스스로 피곤하게 만들 때 옆에서 우리가 你就是个操心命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1부터 10까지 모두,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모두 라는 표현을 하고 싶을 때는 사자성어 事无巨细，事는 1, 无는 없다, 巨는 크다, 细는 사소하다. 즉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상관없이 모두 1부터 10까지 이런 뉘앙스를 가진 사자성어예요. 事无巨细都要亲自去做. 1부터 10까지 모두 직접 해야 된다. 事无巨细都要亲自去做。事无巨细都要亲自去做。我这个人啊，就是个操心命，事无巨细都要亲自去做。결국, 결국에는 이라는 단어는 结果. 근데 결국 可结果 골치 아픈 일만 생겼어. 换来了一大堆麻烦事儿。换来了 바꿔왔다, 바꿨다. 一大堆 가득, 麻烦事儿 번거로운 일. 换来了一大堆麻烦事儿. 내가 이렇게 해서 이러한 결과를 초래했다. 이런 뜻이죠. 可结果换来了一大堆麻烦事儿. 무슨 말이냐면 내가 그렇게 사사건건 이제 걱정하다가 결국에는 골치 아픈 일들만 생겼다. 可结果换来了一大堆麻烦事儿。可结果换来了一大堆麻烦事儿. 나는 이러한 생각을 했었다. 나는 이렇게 착각했었다. 라는 동사는 我以为,我就以为. 내가 좀 많이 하면 我多做一点. 주의할 점은 多一点 이렇게 세트로 많이 써요. 多 동사 一点. 많이 드세요 할 때 多吃点. 다른 사람은 적게 할 수 있다. 别人就可以少做一点. 직장 생활에서 내가 일을 좀 더 많이 하면 동료들은 좀 더 편하게 있을 수 있겠다라고 나는 이렇게 생각했다. 이런 느낌인데 앞에 以为라는 동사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나만의 생각이었다 라는 것을 뜻합니다. 我就以为啊，我多做一点，别人就可以少做一点。 근데 누가 알았겠어? 可谁知道啊? 뭐뭐 할 줄 누가 알았겠어? 라는 이런 내용이 좀 길어질 때는 可谁知道 땡땡땡呢? 이 패턴을 써주면 되는데요. 他们居然把我想成那样.居然이라는 이 부사는 정말 의외다, 뜻밖이다 라는 뜻을 나타내기 때문에 把我想成那样, 내가 일을 좀 더 많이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안 좋게 본 거예요. 把我想成那样, 앞뒤 문맥에 따라서 날 그런 식으로 생각했다, 그 어떤 식으로 생각했는지를 짐작할 수 있겠죠? 可谁知道他们居然把我想成那样. 좋은 사람 되기 어렵다. 真是好人难当啊. 좋은 사람, 好人难当. 当은 무엇이 되다라는 동사죠. 네, 뭐 되기 어렵다 하니까 难当.真是好人难当啊. 나는 그들 편하게 해주려고 일 더 많이 했는데 오히려 나쁜 사람으로 오해받았다. 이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내가 정말 쓸데없는 짓을 했나 봐. 뭐뭐 했나 봐. 看来我真是多余了. 이 표현도 되게 재밌는데요. 多余라는 이 단어는 여유분이라는 뜻이에요. 남은 거, 여유분 이런 뜻인데 쓸데없는 일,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괜한 짓을 한 것 같아. 굳이 내가 안 해도 되는 것을 한 것 같아. 看来我真是多余了。看来我真是多余了. 하긴 也是 각자 맡은 바 일을 하다라는 사자성어인데요. 各司其职，各司其职，也是大家都各司其职嘛。 하긴 다들 각자 맡은 바 일이 있으니까. 也是大家都各司其职嘛。 나도 내가 할 일만 하면 된다. 我只做好我的工作就行了。내 일만 잘하면 된다. 我只做好我的工作就行了。大家各司其职嘛。
我只做好我的工作就行了。 자, 그럼 전체 문장 한번 들어볼게요. 我这个人啊，就是个操心命，事无巨细都要亲自去做。可结果呢，换来了一大堆麻烦事儿。我就以为啊，我多做一点，别人就可以少做一点。可谁知道他们居然把我想成那样，真是好人难当。看来啊，我真是多余了。也对，大家各司其职嘛，我只做好我的工作就行了。